雷の呼吸一の型、霹靂一閃。
이거 왜 이래요? 안녕하세요. 오늘은 하진 공주의 브이로그를 찍어볼 거예요. 이 패딩 이쁘죠? 교반님 거 뺏어 입은 거예요. 어쩔 티비? 하진 공주는 검도를 오늘 배워요. 예! 예!
문은 열려 있어.
일로 와봐. 하윤아. 하윤아.
아무것도 없는데?
아,
아, 키 재는 거네. 키 재는 거 아이가?
나 한 백오십, 백팔십.
세, 세연이가 대박 대박 대박.
맞죠? 아니, 아니야, 아니야. 백사십오라고?
백사십육?
네?
백...
달라요.
좀 일로 와봐.
좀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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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만.
백사십이 정도 돼 보이는데? 정도 돼 보이는데? 오이, 크다, 커. 예, 맞아, 맞아. 백육십 맞아, 얘네. 아까 쟀던 것처럼.
나 백사십구라니까요? 백오십이었나? 몰라요. 나 진짜.
순간이 오! <laughs>
Give me your, give me your, give me your attention, baby.
어, 뭐야, 왜 안 놀래요? <laughs> 이상해.
두 번. 시작.
오케이.